안녕하십니까. 기상청 예보관 김영선입니다. 오늘의 단기 날씨 전망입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입니다. 우리나라 충청 이남 지방을 중심으로 강수 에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남부지방에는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강원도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습니다. 해면기압 예상 일기도입니다. 현재 바이칼호 부근에 고기압이 형성되어 있고 일본 부근으로는 저기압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츰 저기압이 동쪽으로 물러나면서 서쪽 지방부터 강수가 종료되고 내일부터는 남해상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 하층 바람을 나타내는 예상일기도입니다. 북쪽에 고기압이 형성되어 있는 가운데 저기압이 차츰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우리나라 동해안으로 동풍류의 흐름이 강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고기압에서는 바람이 시계 방향으로 불고 저기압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불면서 우리나라에는 동풍과 함께 습윤한 공기가 유입됩니다. 습윤한 공기가 강원도 영동 지역에서 산맥을 타고 올라가면서 포화되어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강수가 있겠습니다. 대기하층 925헥토파스칼 예상 일기도입니다. 925헥토파스칼 0도의 기온은 강수 형태를 판별하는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현재 0도 기온선은 남쪽 지방에 위치하다가 31일이 되면 남해안에 위치하게 됩니다. 따라서 영도선 북쪽에 위치한 지역은 강수 형태가 눈으로 내리게 되는데요. 강원도 영동지방은 기온이 낮아 눈이 내리고 남쪽 동해안은 비가 내리게 됩니다. 또한 영도선 남쪽에 위치한 전남 남해안과 제주도도 비가 내리고 영도선 기온 부근에는 비와 눈이 혼재하는 곳이 있겠습니다. 정리하면 내일 제주도는 가끔 비가 내리겠고 전남 해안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다가 밤이 되고 기온이 내려가면 눈비가 혼재하는 곳도 나타나겠습니다. 새벽에 경상남북도 내륙에는 눈이 내리다가 그치겠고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 동해안은 눈 또는 비가 오다가 오후에 점차 그치겠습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